보이넥스트도어.
보이넥스트도어 축하드립니다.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근데 진짜로.
원더 여기 있습니까?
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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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위에서 여러분을 보잖아요. 그게 진짜 예뻐요. 그 눈이 진짜 예뻐요.
저희의 이십 대를 이렇게 찬란하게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보이넥스트도어라고 하면은 다 같이 사랑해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보이넥스트도어!
저희 원더가 떠나지 않았으면 하는 <laughs> 마음이 여섯 명 다 너무 가득하게 있어서 일월 컴백을 다 같이 결심했습니다.
와.
오늘만 I Love You라는 곡은요, 어 이제 이별을 한 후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사랑해라고 말해, 말해보겠다, 아련한 감정을 담고 있는 곡인데요.
아마 진짜 진짜 편하게 듣기 좋지 않을까. 편하면서도 약간 임팩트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 싶네요.
그날 이후로 나 이렇게 살고
Wanna tell you 영감을 받은 척하고 뻔한 가사를 써봐도
그날 이후로 나 이렇게 살아 기지. 그런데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하, 전 오늘 오늘만 I LOVE YOU 녹음을 했는데요. 이게 확 표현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 정말 슬프지도 아직 정말 개운하지도 않은 그 감정의 언저리를 표현하고 있는 곡이라 쉽지 않네요. 근데 이 노래 들으면서 겨울에 외롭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만 I LOVE YOU 녹음을 끝내고 나왔고요. 랩이 너무 너무 어렵네요. 연습을 열심히 해서 녹음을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녹음하면서 사실 제일 힘들었던 게 lay back에 대한 이해와 lay back과 정박을 오가는 그 박자감을 익히는 게 사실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오늘 엠카 가가지고 쉬는 시간마다 진짜 계속 wanna tell ya, wanna tell ya, 영감을 받은, 영감을 받은 이걸 박자를 가이드를 틀어놓고 진짜 계속 연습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은 박자를 맞출 수 있었다.
저희 멤버들도 녹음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 녹음을 할 때 만족감이 굉장히 높았다.
자, 오늘은 오늘만 I LOVE YOU 녹음이 드디어 다 끝이 났습니다. 뭔가 좀 막히고 어려웠었던 녹음들이 많았었는데 이전에는 그래도 이번 녹음은 뭔가 되게 순조롭고 편안했습니다. 어쨌든 오늘만 I LOVE YOU 녹음하느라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화이팅!
Two 지기 지기 하 에너 궁 에나 뛰지 못하고 one two three four 빠바바바바바 에나 오 아 예 맞습니다.
팬분들께 노래 하나 들려드리고 투어를 할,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힘드네요. 많이 좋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털 싱글 오늘만 I LOVE YOU 활동이 끝이 났습니다.
아, 근데 이게 활동이 한 주여서 되게 짧았는데 그 이게 짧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아, 짧고 굵었어.
네, 그냥 되게 알찬 활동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만 I LOVE YOU 활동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 보이넥스트도어라는 팀이 진짜 팀적으로 한 단계도 아니고 한 세 단계는 성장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원더도 너무 좋아해줘서 활동하는 내내 잠 못 자도 진짜 안 힘들고 뿌듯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투어 끝나고 나서도 이제 또 다른 앨범으로 저희가 어쨌든 계속해서 돌아올 거니까 그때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
먼 기간 떠나는 거를 기약하는 아, 이별이었으면 되게 아쉬웠을 것 같은데 저희 역시도 또 빠르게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쉬움보다는 다음 활동을 기약하는 설렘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이번 활동을 이제 마치고 나서 이제 저희는 이제 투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이제 투어까지도 열심히 한번 달리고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멋진 곡과 더 좋은 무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넥스트도어 어, 어, 저희가 사실 오늘 어, 일 위 후보를 처음 올라봤거든요. 근데 너무 생각지도 못했어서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먼저 좋은 노래 써주시는 저희 프로듀서님들 그리고 항상 함께 노력해주시는 우리 KOZ 구성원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오늘 다 같이 생방송 볼 거라고 멤버들이 그랬거든요. 멤버들이 지금 다들 회사에 있을 텐데 재영 형한테 함께 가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오늘 아침에 그랬는데 너네가 진짜 열심히 해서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의 정말 주인인 우리 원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너무 축하해, 너무 축하해.
보이넥스트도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맙고 애들이 기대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받을 줄 진짜 몰랐는데 진짜 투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노래랑 무대 가지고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넥스트도어만의 다이나믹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곡이고요. 장르라는 테두리에 갇히지 않고 저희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겠다는 포부를 담아봤습니다.
Beat drop, hand up, act like a rockstar. 눈살이 찌푸려지게. We stepping out now, yeah, 볼륨 더 세게. 딸꾹질 나올라, I feel like I'm M J. Microphone check, one, two. 팔자 존나 매백이 잔소리 그건 퇴퇴퇴 알코올 한 방울 없이 we drunk in the vibe. We stepping out now, yeah, 볼륨 더 세게. 딸꾹질 나올라, I feel like I'm M J.
자, 이한 씨, 우리 I Feel Good 녹음의 주역, 최고의 선생님. I feel good. 이거 원래 안 됐었는데 이한이가 만들어줬거든요. 감사합니다, 이한 선생님.
이번 No Genre라는 앨범이 저는 앨범 제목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보이넥스트도어로서 어떤 장르로 규명하기 힘든 그런 앨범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퍼포먼스도 마찬가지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속에 이 퍼센트의 아쉬움은 간직하고 있지만 I Feel Good이라는 노래를 지금 이제 녹음을 좀 이게 끝낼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인간으로서도 가수로서도 더 성장한 아마 제가 보여줄 것 같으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보이넥스트도어 축하드립니다.
어, 일단 jaehyun 형이 주는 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주시는 사랑에 보답하는 좋은 음악과 멋진 무대하는 아티스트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완전체로 있, 있는 날에 이제 일 등을 처음 해봐가지고 jaehyun 형이 주는 상을 처음 받아봤거든요.
어, 진짜 받았습니다. 어, 저희가 진짜 엠카운트다운 상을 jaehyun 형이 엠씨 할 때 받았어요. 언제 진짜 혹시나 아, 제발 받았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너무 좋고요. 너무 영광스럽고요.
아, 근데 받을 줄 진짜 몰랐습니다. 사실 못 받는 줄 알고 반 포기하고 있었는데 진짜 꿈만 같은 일이 일어났네요.
점수판을 보는데 정말로 실제로 원더가 만들어준 상이 맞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이런 행복 가져다 주셔서 정말 원더한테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받은 사랑을 음악이 됐든 무대가 됐든 꼭 잘 돌려드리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뮤직뱅크 일 등 했습니다.
계속 계속 올라간다 보이넥스트도어.
감사합니다. 오늘부로 보이넥스트도어가 어, I Feel Good 활동을 모두 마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모든 음방에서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소원 예전부터 말이 많이 했던 게 jaehyun이가 주는 상, 운학이가 주는 상을 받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다 받았어요.
이번 활동에 그걸 다 이뤘네요, 여러분.
와.
다 받았어요.
원더가 응원해준 만큼 또 다음 앨범으로 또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멋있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진짜 이 앵콜 공연을 진짜 엄청 기다렸거든요. 무대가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콘서트 전석 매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완벽한 공연일지 보여드릴게요. 아마 올해 여러분의 최고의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Such a was so tonight. Let's raise up for night. 서로를 일어나. To kiss you right now. I get you all night.
독하게 좋아요 pretty 줄게 친구들에게 한 잔 쫙 돌려줘봐. 그냥 춤 좀 땡기다가 엉뚱한 사람 앵기잖아. 도망가 도망가 적당히 끼 좀 부리다가 갈래. 밤새는 건 좀 무리잖아. 친구는 피해서 몰래 나가다가
Congratulations 넌 절대 내게 돌아오지 기대조차 나, 나 없이도 얼마나 잘 살지 몰라. 시간을 가져도 말게 생각해보자던 말 yeah. 기다림 속에 날 가둬버리고 너만 이렇게 내 곁을 떠나가 그 남자를 만나 나라는 놈은 없었던 것처럼 사랑에 빠진 너.
어, 저희가 처음 케이스포돔을 한다고 했을 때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그 감격스러움과 동시에 와, 근데 우리가 이 공연장을 채울 수가 있을까? 준비를 하면서 좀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일, 이, 삼 일차 삼 일 동안 KSPO DOME을 채울 수 있는 가수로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좋은 영향을 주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목표는 보이넥스트도어가 첫 문을 열었을 때처럼 이게 어떤 그룹인지 설명할 수 있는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계속 연습해왔던 것의 마지막 챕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길에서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로써 쟤네 재밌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어떤 그룹인지 궁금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미쳤다라는 감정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Their energy is insane이라고 하잖아요. 그 insane 같은 그룹으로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우리 거 보면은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가서 우리가 하던 거 그대로 흥분하지 말고 깔끔하게 죽여버리고 오케이.
자신감 가지고 대로만.
Who's here? BOYNEXTDOOR!
Let's get it!
Lola, what's up? Chicago, how you feeling out there? Your boy next door is right here.
You're ready for the real ones? Then let me hear you scream! Louder!
When I say who's there, you say boy next door. Who's there? Boy next door. Who's there? Boy next door. Who's there? Boy next door. Who's there?
Are you shut up, you ready?
우리 쇼미 셔버리게 when I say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I say
Feel good, feel good, feel good. You want.
Who's there?
BOYNEXTDOOR, hi, we are BOYNEXTDOOR. Five, six, 오늘만.
원더와 저희의 음악 덕분에 사로잡혀서 오시더라고요. 공연을 하면서 점점 이렇게 느는 게 보이고 하니까 되게 뿌듯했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너무 잘 즐겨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더웠거든요. 한편으로 너무 존경스럽고 진짜 너무 열정적으로 놀아주셔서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hut
一回の喧嘩に週いっぱいあるからもう三回は耐えたのに。
ねどして思い違いで君のことは本気だから
突然終わりなんてごめんだから
無理一回の喧嘩に週いっぱいあるからもう三回は耐えたのに今日もちゃんと我慢してのなんて苦しめる僕も人なのに。
안녕하세요, 태산입니다. 오늘 이제 재팬 앨범 앨범 이제 타이틀곡을 방금 녹음을 했는데요. 이 곡이 이제 연인과의 싸운 듯한 내용을 이제 담은 곡이기 때문에 녹음을 하면서도 좀 그런 뉘앙스를 살리려고 노력을 해서 녹음을 했습니다. 저도 이번에 함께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애정이 가는 곡이기 때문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あ僕たちのセカンドセカンドシングルたくさん期待してください。僕たちはいつも頑張りまし、頑張り、頑張り、頑張り、頑張、頑張っています。はい。
이 곡 정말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열심히 준비했고 열심히 또 녹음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랜만에 또 싱글로 돌아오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알았죠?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무언가에 눈치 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우리의 뜻대로 그냥 살아가자. 할리우드 액션 하면서 살아가자라는 뜻을 담은 곡이고.
Famous. You hear that everybody Hollywood action. Screaming like a thriller. 입소문이 나. It's take number six. Ready, camera. Everybody Hollywood action. Screaming like a thriller. 입소문이 나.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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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그게 태산이가 관자놀이가 안 가. 나 여기인데? 그러니까 살짝 너가 하면서 이게 내려와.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이렇게 내려와.
순식간 바뀌지 frame you 확인해 credit 툭 치면 내게
제가 또 열심히 컴백을 준비를 했거든요. 이번 연도에 네 번 컴백하고 있는데 지금 네 번째 컴백인 만큼 정말 마지막 한 해를 장식한다는 마음으로 이를 갈았습니다.
이번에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한번 확 놀라시지 않을까. 이런 쾌감은 처음 볼 거예요. 어쨌든 저희의 모든 라이브 연습 끝났고 저희는 이제 저희 무대를 보여줄 일만 남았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자, 준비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Everybody Hollywood action. You hear that? Everybody Hollywood action. Screaming like a thriller. 입소문이 나.
저희가 오늘 일 위 후보거든요. 아, 오늘 안 좋은 꿈을 꿨어요. 약간 추락하는 꿈을 꿨어요, 제가. 잘 될 거라는 거였으면 좋겠네요. 일 등 하고 싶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부탁드립니다.
The Action이라는 앨범의 주제가 어, 할리우드 액션이라는 곡도 굉장히 할리우드 스타처럼 당당한 제 자신을 표현한 건데 저희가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게 아니라 원더우 덕분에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의 자존심을 자신감을 고마워요. 네, 오늘 주신 상 저희 앞으로 잘하고 있고 잘 나가고 있다는 신호로 생각하고 행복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마지막 방송에서 상을 탔어요.
예, 일 등, 일 등.
예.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절대 당연하게 생각 안 하고 앞으로 더 겸손하고 뭔가 좋은 영향만 끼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그러니까요.
이공이오 멜론 뮤직 어워드 Japan Favorite Artist by U-NEXT 보이넥스트도어 축하드립니다.
이공이오 멜론 뮤직 어워드 Top 텐 보이넥스트도어.
이공이오 멜론 뮤직 어워드 Millions Top 텐 보이넥스트도어.
네, 이공이오 멜론 뮤직 어워드 베스트 그룹 남자 보이넥스트도어 축하드립니다.
어, 진짜 예상치 못한 상이었는데 우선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한국을 넘어서 이렇게 글로벌에서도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신다는 생각에 어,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원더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항상 사실 저희가 엠엠에이를 나오든 어, 음악을 내고 무대를 만들고 하는 모든 이유가 다 원더 때문인데 이렇게 저희한테 상을 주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보이넥스트도어 멤버들끼리 항상 하는 말이 어, 매 음악, 매 앨범을 낼 때마다 많은 분들께 정말 위로가 될 수 있고 혹은 공감을 살 수 있는 음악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번 연도에도 열심히 노력했던 것처럼 내년에도 저희의 이런 작은 날갯짓들이 바람이 되어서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도 사랑을 해주는 원도어, 보이는 곳에서도 사랑을 해주는 원도어, 그리고 저희의 곡들을 좋은 곡으로 만들어주는 원도어, 저희가 언제든 예쁠 수 있게 해주는 원도어. 네, 결국은 원도어예요. 항상 감사하고 저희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보이넥스트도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상 주신 원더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사랑하고 앞으로도 또 좋은 활동으로 보답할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더어! 저희, 저희 올해 베스트 그룹 남자 상을 받았어요. 저희 베스트 그룹 이래요. 예! 어, 이 상 더 열심히 하라고 받은 상으로 느끼고 내년에 훨씬 더 멋있는 음악, 멋있는 무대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ho's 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어, 네, 어, 먼저 그 어떠한 수상 소감보다 앞서 이 상을 만들어주신 원도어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머릿속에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요즘 많은 분들께 이 세상이 사랑으로 뒤덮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그 사랑과 많은 관심을 정말 피부에 와닿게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사랑을 어떻게 돌려드려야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한 번 사랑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가 그랜드 퍼포머라는 상을 받게 됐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퍼포먼스라 함은 단순 무대가 아니라 관객이 있어야 퍼포먼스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무대를 할 수 있고 원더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보이넥스트도어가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정말 이 상의 모든 공을 원더에게 돌리고 싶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상을 원동력 삼아서 앞으로 현재 안주하지 않고 계속 성장해 나가는 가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해 진짜 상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왜냐면 그래야 저희가 올 한 해 원더한테 감사했다고 이렇게 멋있게 수상소감을 통해 말할 수 있잖아요. 진짜 원더워! 올 한 해 저희랑 같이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의 이십 대를 이렇게 찬란하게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제가 보이넥스트도어라고 하면은 다 같이 사랑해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보이넥스트도어!
네, 항상 모든 곳에서 감사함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아티스트 될 수 있도록 음악으로 보답하는 아티스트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에 서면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써내려갈 다음 장면이라고.
저흰 늘 배우고 있어요.
우린 지금도 새로운 장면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곧 우리의 목소리가 세상에 울려 퍼질 거예요.
더 멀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렸으면 좋겠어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그렇게 우리의 다음 장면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Next, Boy Next Door.